동산아, 뭐 하고 있어?
이 장난감 말이야. 작동이 잘 안 되는 것 같아.
내가 한번 볼까? 자, 이렇게 하면 어때? 잘 되지?
우와, 굉장하다. 어떻게 이렇게 쉽게 고친 거야?
그야, 당연히 나는 척 보면 어디가 문제인지 알 수가 있지.
정말? 그걸 어떻게 알 수가 있는데?
그야, 당연히 내가 열심히 조립해서 만든 내 장난감이니까. 내가 만들었으니까 내가 제일 잘 알지? 없어져서 한참 찾았는데 네가 갖고 있었구나.
아, 그렇겠구나. 그래, 고마워. 그럼 난 이만 가볼게.
잡았다! 내 장난감 도둑놈! 어디 갔나 했더니 네가 갖고 있었구나.
아, 한 번만 봐주세요.
거기 서라.
사랑하는 친구들 모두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소요리 문답을 통해서 기독교 교리를 함께 공부할 조은희 전도사님이에요.
안녕하세요, 전도사님.
안녕하세요, 전도사님.
동산이는 하랑이 장난감 잘 돌려줬어요?
네, 도망가다 붙잡혀서 얻어 터졌어요.
흥, 한 번만 더 가져가 봐라.
어우, 무서워라.
어머나, 남의 물건을 가져갈 땐 허락을 받아야죠. 하랑이가 만든 거니까 하랑이에게 허락받고 가져가세요.
네.
자, 이 장난감이 하랑이 것이듯이 이 세상 모든 만물에도 다 주인이 있어요. 주인이 누굴까요?
저요, 저요. 이 세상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이니까 하나님 거요.
맞았어요. 이 세상 모든 만물은 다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그러므로 하나님이 모든 만물의 주인이세요. 넓은 하늘도 깊은 바다도 심지어 저 넓은 우주도 다 하나님 거예요. 하나님은 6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시고 7일째에는 쉬셨어요.
선생님, 그럼 저도 하나님이 만드셨나요?
그럼요. 물론이죠.
힝, 그럼 기왕 만드실 때 나도 차은우처럼 잘생기게 좀 만들어 주시지.
뭐라고요?
하나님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실 때 특별하게 만든 존재가 있어요. 그것은 무엇일까요?
정답! 고래요. 고래는 덩치가 엄청 크거든요.
미안하지만 아닙니다. 힌트를 주자면 바로 우리 주변에 있어요.
정답! 우리요, 우리.
맞아요. 바로 우리예요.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그 종류대로 창조하셨는데 사람은 하나님을 닮도록 하나님 형상대로 지으셨어요.
고양이는 고양이과, 개는 개과. 어? 그럼 전도사님, 사람은 하나님을 닮았으니까 하나님과네요.
아, 그런가요? 하나님은 그분을 닮은 사람을 만드시고 특별한 임무를 주셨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만드신 모든 자연과 생명을 잘 돌보고 다스리는 거예요.
환경보호를 더 열심히 해야겠어요.
맞아요. 하나님의 만드시고 우리에게 다스리라고 맡겨주신 이 아름다운 지구를 잘 지키고 보살펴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목적은 그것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 사람을 만드신 목적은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되거든요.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전도사님, 그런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게 뭐예요?
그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고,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의 것이고.
그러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행동을 하며 언제나 하나님 곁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목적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랄게요.
네.
구약 성경에 등장하는 하박국 선지자는 비록 내가 가진 것이 없고 보잘것이 없을지라도 하나님 한 분만으로 즐거워하며 기뻐한다고 고백했어요. 하박국 선지자처럼 나를 지으신 하나님 뜻을 생각하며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행하는 친구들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도둑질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이야. 저도 이제 함부로 화내고 폭력을 쓰지 않을 거예요. 아까 때려서 미안해.
응, 괜찮아. 근데 있지. 아까 도망치다가 그만 박살이 나버렸네.
뭐야? 으이, 거기 서라!